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6일 현충일, 현충일, 국야 시작, 국야 먼저 이제 2시 경기. 2시 경기는 SSG하고 기아가 되겠습니다. 맞죠? SSG하고 기아가 2시 경기인데, 2시 경기인데 빨리 하는데, 일단은, 뭐 2시 경기, 2시 경기의 변수는 이제 삼성이 낮 경기에 굉장히 강합니다. 일요일날 경기, 특히 일요일날 경기 2시 경기에서는 삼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의 역배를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일단은 LG 어제 제가 말씀드린 거 지금 어제 최원태가 이제 2실점 하면서 2.5로 끝났습니다. 하영민, 예, 그렇습니다. 오늘 하영민이기 때문에 김인범도 해볼 수 있어요. 제가 그때 그랬죠. 하영민한테 LG가 체인지업이야 슬라이더야 그거에 꼼짝도 못했는데 하영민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안 좋았는데 또 못했다. 또 못했습니다. 그러면 오늘 나오는 김인범이, 예, 김인범이 상대로는 5회까지 2루를 밟지 못했어요. 2루를 밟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경기에서 4대1 이겼는데 오석주라는 애가 나왔어요. 8회 오석주 0.1이닝 2실점, 김성민이 1이닝 2실점, 박윤성 뭐 이런 애들. 여러분 잘 모르는 애들이 나오고 있는데 LG가 못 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뭐냐면은 LG가 딱 키움만 만나면 뭔가가 지금 안 된다 이거야. 뭔가 굉장히 어제도 솔직히 1회부터 최원태가 굉장히 말렸어요. 예, 근데 최원태는 굉장히 못 던졌는데 예, 키움이 못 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도슨, 어제 도슨이 빠지면서 그런 것 같은데, 손주영, 예, 일단은, 예, 제가 뭐라 했어. 어제, 저기 뭐야. 어제 누구야. 황동하 정배? 예, 황동하 정배, 임기영 정배. 웃기고 있죠. 예, 오늘 지금 손주영, 예, 진짜 임창규 정배, 손주영 정배가 받고 있는데, 어쩔 수 없다고 보여지죠. 예, 손주영은 뭐 지금 3.64. 예, 그래서 키움 상대로는 뭐 올 시즌 처음 등판이고, 일단 좌투수기 때문에 좌타자한테 강한 거 아니냐. 그래가지고, 예, 찾아봤죠. 예. 찾아봤어요. 예, 찾아봤어요. 그래서 찾아봤더니, 예, 뭐 좌타자 상대로 2할 7푼 9리, 우타자 상대로 2할 8푼 8리로 손주영은 별 차이가 없다. 예, 별 차이가 없습니다. 예, 반대로 이제 김인범이는 뭐 아시다시피 군대를 갔다 왔기 때문에, 이 전적이 올해하고 2년 뜨고 그 전에 2011년 전적이 있어요. 예, 2011년까지 이제 찾아볼 수밖에 없었는데, 왜냐면 워낙 데이터가 작기 때문에, 얘가 이제 특징이 뭐야? 김인범의 특징은 잠실에서 무실점이다. 잠실. 잠실에서 무실점이다. 잠실에서 무실점. 2021년도 잠실 3이닝 무실점, 올 시즌 두산전 5이닝 무실점, 예, LG전 5이닝 무실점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NC가 지금, LG가 키움 만나면은, 힘들어요, 힘들어. 딱 보니까 어제 보니까, 너무 힘들다는 걸 느껴지고 있어요. 이거는 저거겠죠. 아무리 봐도 염경엽이가 진을 버리고 갔기 때문에, 염경엽이의 작전 뻔한 거를 안다 이거예요. 뻔한 거를. 염경엽이를 안다. 누가 알아? 홍원기는 사람도 아니던데. 예, 그렇습니다. 근데 얘네는 이제 아무것도 없어요. 김인범이 털리든 말든 데리고 갈 겁니다.
예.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예, 키움은 그냥 애들이 털리든 말든, 예, 그냥 그대로 가요. 예, 그대로 가기 때문에, 예, 솔직히 키움 역배는, 예, 리스크, 근데 뭐 이기려는 경기가 아니고 그냥 그대로 갑니다. 여러분 보시다시피 애들 이상한 애들 다 뭐 지금 얘네는 김재웅이가 군대 가가지고 지금, 너무 한 경기 너무 길죠. 예, 한 경기 너무 길어. 빨리. 예, 그래서 LG 그렇습니다. 그래서 손주영이가 뭐 좌투수기 때문에 이닝이 워낙 짧고요. 예, 이닝이 짧습니다. 그렇습니다. 어제 이제 문성현, 김성민, 조상우, 예, 오석주, 박윤성 얘네 두 명 빼고 나머지는 다 알 수 있어요. 예, 다 알 수 있어요. 연투는 일단 없어. 연투도 없고, 예, 길게 던진 애도 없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그저께 쉬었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LG 승, 예, 내지는 뭐야? 2.5 풀이다 이거. 2.5 풀. 마해는 갖다 버리셔야 돼요. 예, 그래서 이제 고배당으로 간다. 그럼 LG 승보다는 2.5 풀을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2.5 풀. 예, 이거는 어제 새벽에 뜬 해외 배당을 내가 어제 새벽에 잠 안 자고 어제 축구 보고 있다가 새벽에 잠이 안, 오늘 쉬니까 뭐 어차피 난 맨날 쉬지만, 근데 예, 그러면서 내가 어제 새벽에 뜬 이제 해외 배당을 보면서, 아, 이거 해외 배당이 뜬다고. 해외에서 야구가 밤 새벽 우리 12시 정도면 떠요. 11시, 12시면 떠. 해외 배당이. 예, 그거 딱 계속 보고 있는데, 야, 이거는 이거 배당상으로는 키움인데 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키움 풀엔승 내지는 LG승. 그렇습니다. SSG 대 삼성. 예, 일단 오원석은 기복이 굉장히 심합니다. 하지만 이제 오원석이가 올 시즌에 가장 잘 던진 경기는 삼성전이에요. 3피안타? 3피안타 7삼진? 그렇습니다. 제가 어제 이제 삼성이 깨진 거는 간단해요. 예, 간단하죠. 예, 이병헌 때문에 깨졌어요. 예, 어제 최정한테 홈런 맞을 것도 아니었죠. 왜냐면은, 1, 2루에서 도루를 3루 도루 주고 2루 도루 주면서 병살이 없어지면서, 예, 그게 이제 홈 들어온 경기가, 그게 병살 타구인데 병살을 처리 못해, 다 도루를 해가지고 병살을 못해가지고 최정의 3런이 나왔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말해서 홈송구 개판이고 뭐 어제 이제 수비가 무너졌어요, 삼성이. 그렇습니다. 앤더슨 상대는 잘했어요. 예, 레이에스가 비볐으면은 삼성이 이길 수도 있었겠다고 보여지는데 일단은 뭐 그렇다 이거예요. 지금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예, 삼성은 득타율이 지난주 꼴찌, 최악의 꼴찌였다 이거예요. 투수력으로 이겼습니다. 투수력. 근데 삼성이 이런 경기 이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기 이겨요, 삼성이. 예, 삼성이 이런 경기 이기는데, 예, 송영진, 예, 뭐, 어제, 아니, 어제, 예, 조병현이 2실점, 문승원이 1실점, 예, 그리고 아니, 레이에스 무너지니 최지강, 김대웅, 이승민을 끝냈기 때문에 오늘 삼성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호성이에요. 이호성. 이호성 이름을 들으면 굉장히 빠른 공을 던질 것 같지만, 예, 굉장히 빠른 공을 던졌지만 공이 굉장히 늦습니다. 예, 변화구고. 그리고 이제 아시다시피 제가 SSG를 말할 때마다 SSG는 애들을 잘 까요. 애들. 예, 왜냐면 애들이 늙었으니까. 늙었으니까 빠른 공은 못 치죠. 애들이 또 의외로.
삼성은 애들이 어리기 때문에 어제 내가 앤더슨 공을 칠 수 있다 그랬어요. 삼성이 먼저 점수 냈잖아. 예, 앤더슨 공을 칠 수 있다 그랬는데 반대로 SSG는 빠른 공 던지는 애들한테 약하지만은 이런 변화구 애들, 애들 장난치는 애들은 SSG 다 늙었잖아. 다 늙었잖아. 누가 젊은 애 누가 있어? 최지훈이가 제일 젊나 여기서? 얘 제일 젊은 애 최지훈이야? 예. 여기 젊은 애 누구 있어 여기 SSG는? 몰라? 예. 없잖아. 최지훈이가 제일 그나마 젊은가? 없어요. 포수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이지영도 은퇴해야 되고 지금 한유섬, 최정 언제 은퇴해도 되는 애들인데 그렇잖아요. 예, 그 노경은도 있고 뭐 정준재, 정준재 있어. 정준재 어제 정준재가 안 다쳤지. 정준재가 어제 안 다쳤어. 그래서 정준재 맞아. 정준재 있어. 정준재 어린애들 한 두 명 있는데, 예, 두 명 있어요. 나머지 애들은 뭐 이제 전부 다 늙었기 때문에 변하고, 예, 늙었기 때문에 빠른 공은 못 하지만 변화구 투수한테 강하다 이거지. 예, 이호성은 뭐 그렇습니다. 예, 그 변화구 경험, 예, 뭐 140점 뭐 4 던져. 오원석, 예, 오원석은, 예, 아시다시피 보시다시피 뭐, 예, 저기 키움전 잘 던졌습니다. 예, 삼성전에서 뭐 아시다시피 그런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얘네가 고효준, 노경은, 예, 문승원이 연투예요. 그렇기 때문에 야, 이거 지금 뭐 불펜으로 가면 삼성은 연투가 없으니까 삼성이 유리한 거 아니냐라고 보이시지만은 일단 문승원은 공개수가 작기 때문에 3연투 가능하죠. 예, 3연투 가능합니다. 그리고 예, 조병현이 있고요. 예, 조병현이 있어요. 그럼 삼성에는 누가 있어? 삼성이 지금 이호성 뒤에는 붙을 애가 지금 최하늘밖에 없죠. 예, 땀승현, 최하늘 뭐 이런 애들밖에 못 나올 건데, 예, 이런 애들밖에 못 나와요. 저기까지 김재윤, 임창민, 이호성이가 이닝이 워낙 짧으니까 이호성은, 예, 왜냐면 이호성이 이닝이 짧은 게 8경기 선발 중에서 7경기에서, 예, 8경기 선발 중에 7경기에서 5회 이전에 내려옵니다. 예, 이 5회 이전에 내려왔기 때문에 이닝, 그리고 SSG는 지금 홈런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예, 문학이죠. 예, 그리고 어제도 이제 레예스 상대로 최정이 계속 홈런 치고 있으니까. 예, 그리고 뭐 아시다시피, 예, SSG는 그때 이승현. 그리고 삼성은 지금 이제 낮경기니까 변수는 있어요. 약간 변수는 있지만 좌투 상대로는 삼성은 뭐 깽깽이니까 이호성하고 차이가 나고, 예, 빠따. 예, 일단 가장 큰 건 빠따지 뭐. 삼성이 못 따라가고 있어요. 삼성이 딱 지금 점수 박스권. 예, NC보다 더 심한 것 같죠 최근에는. NC도 그렇지만. 그 다음에 NC 대 하트. 아, 그렇습니다. 어제 제가 이제 약간 찝찝하다 그랬잖아. 예, 오늘 경기 때문에 어제 경기에 몰빵할 수 있다. 예, 두산 약간 찝찝하다 그랬는데, 아, 결국에는 연장, 예, 송명기한테 가서 이겼습니다. 결국에는 뭐, 김시훈이 각비는 이겨냈는데, 그래서, 예, 그렇습니다. 오늘 이제 브랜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늘도 어제처럼 두산에, 예, 굉장히 많이 몰릴 거다. 아닙니다. 8분 50초죠. 예, 두산에 굉장히 많이 몰릴 경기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제 두산은 확실하게 떨어졌어요. 예, 확실하게 떨어진 거 보이시죠?
그렇습니다. 왜냐면은, 예, 하트 대 최준호 경기에서도, 예, 하트 대 최준호 못, 최준호 못, 아니, 하트는 못 털을 수 있어. NC는 워낙 떨어져 있고, NC는 워낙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지만 연장까지 갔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두산이 브랜든 뒤에 누가 나오냐 이겁니다. 예, 임상현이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임상현이가 얘네, 지금, 예, 넘버원입니다. 예, 넘버원. 예, NC에서. 아니, 진짜 넘버원은 딴 놈이에요. 아, 누구지? 딴 놈 누가 있어? 몰라? 아, 최우석. NC에는 최우석이가 있어요. 2군에서 지금 날아다니는 최우석이 있습니다. 최우석. 예, 여러분 잘 모르겠지만 최우석이가 있어요. 최우석이가 있는데, 최우석이가 왜 안 올라왔냐면 최우석은 불펜 투수입니다. 예, 최우석은 불펜 투수고, 예, 오늘 들어오는 임상현. 예, 임상현은, 예, 선발 자원이에요. 선발 자원. 그렇습니다. 얘가 지금 임상현이는 뭐 고등학교 때부터, 아니, 저거는 개고, 예. 그래서 얘는 퓨처스리그 27.1이닝 동안 35, 예, 35 삼진에 2.70, 볼넷은 13개, 13개입니다. 예, 그래서 얘가 올라왔고요. 예, 그리고 이제 얘네는 김재열, 이용찬이 연투예요. 예, 그렇습니다. 이게 뭐야? 그러면 브랜든이가 이닝을 먹는데 아니죠. 아닙니다. 최근에. 예, 그래서 이영하, 김강률, 이병헌, 김택연, 최지강, 홍건희가 연투에 걸렸어요. 그러면 뒤에 갖다 이제 누구 붙이냐 이거지. 지금 연투 걸렸기 때문에 이승사비가 나올 수도 있긴 하지만, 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얘들 다 연투예요. 그리고 브랜든, 예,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최근입니다. 야, 브랜든이 기아 만나고 막 그래서 터진 거 아니야? 예, 최근에. 예, 그래서 터진 거 아니야? 아니죠. 3월하고 4월, 예, 3월하고 4월에 피안타율이 1할 8푼 6리예요. 그때는 기아한테 무실점했어요. 예, 하지만 지금 5월에는 3할 5리입니다. 피안타율이. 브랜든이가. 아, 그럼 NC는 너무 못 치는데, NC 너무 못 치지만, 브랜든이가 이제 피안타율이 많이 올라와서 힘이 빠진 게 보이고 있어요. 힘이 빠진 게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닝을 길게 못 가면 변수는 충분합니다. 아, 변수가 충분한 이유는 왜 그래? 임상현이가 떨지만 않으면 된다. 떨지만 않으면. 예, 떨지만 않으면. 가장 좋은 거는 2.5 프렌. 예, 그리고 두산은 확실히 떨어졌어요. 여러분들 보시다 알겠죠? 두산 지금 불펜을 이기겠습니다. 삼성도 떨어졌고, 빠따 말해. NC는 계속 지금 바닥을 헤매고 있고, 예, 바닥을 헤매고 있어요. 이기지 못하고 있어요. NC는. 이기지 못하기 때문에 어제도 내가 했잖아. 근데 어제 NC가 이기지 못하고 있지만 굉장히 찝찝한 경기예요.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오늘은 지금 여러분 보시면 알지만 지금 너무 모든 투수가 연투예요. 이영하, 김강률, 이병헌, 김택형, 최지강, 송건희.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5 프렌, 예, 2.5 프렌이, 예, 가장 두산 덥석 물면은 죽는다 이거야 지금. 덥석 물면 죽습니다. 죽어. 어제도 그랬잖아. 내가 어제도 우리 두산은 아예 건들지도 않았죠. 예. 건들지도 않아. 제가 아시다시피 찝찝한 경기는 굉장히 안 건드리, 아니 약간 찝찝한 게 아예 안 건드리지 뭐. 죽는다 이거 죽어. 예, 다 죽어. 예. 오늘도 이승섭 퇴장이에요. 그래서 이승섭이야 뭐 지 승질 못 이겨요.
그 다음에 이제 기아 대 롯데. KT 대 한화. 한화는 확실히 상승세입니다. 예. 어제 이제, 제가 뭐야, 그렇습니다. 한화, 예, 한화 2.5마일까지 뭐 널널했어요. 어제 뭐 보시다시피, 벤자민, 예, 어제 벤자민 그저께죠. 예, 그저께입니다. 일단은 얘네들 지금 불펜의 위험은 있어요. KT. 엄상백이에 제가 이제 엄상백이 갖다가, 엄상백이가 이제 FA예요. 예, 올해 이제 FA가 됩니다. 올해 끝나면. 예, 그래서 엄상백이 인터뷰를 갖다가 굉장히 이제 길게 써놓은 걸 봤어요. 인터뷰를 했어, 엄상백이가. 처음에는, 너무 안 좋았다. 너무 안 좋아가지고 FA에 대한 부담, FA에 대한 부담 때문에 그랬는데 이제 부담감을 내려면서 컨디션이 지금 엄상백이가 올라오고 있대요. 예, 올라오고 있답니다. 하지만 문제는 뭐야? 한화한테 너무 약하다, 이거. 한화한테. 한화가 원래 언더한테 약한데 엄상백이한테는 굉장히 강하다 이거죠. 예. 그렇습니다. 김경문이 뭐 1번 타자 홍영묵이, 예, 홍영묵 있고 유로걸 안 쓰던 애들 쓰고 있어요. 유로걸을 쓰고 있고, 예, 얘가 지금 김경문이 와서 바뀐 게 뭐야? 유로걸을 1번에 놨다가 어제는 9번에 놓고 홍영묵이 1번에 놓고, 예, 안치홍을 갖다가 2루수로, 원래 안치홍이가 대타나 아니 지명타자나 1루수였는데 안치홍을 2루수로 두면서 공격을 지금 극대화하고 있다. 김경문이가. 응? 김경문이가 이제 타순의 변화를 주면서 타순하고 이제 애들 예, 주면서 이제 공격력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지금 김경문이가. 예. 그렇기 때문에 유로골 황영무 잘하고 하주석, 그렇죠. 하주석도 이제 쓰고 있고 하주석도 2번 타자로 쓰고 있고요. 예. 유로걸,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주석 2번으로 하고 있고 안치홍을 갖다가, 예, 이제 2루수, 예, 원래는 이제, 예, 저기 뭐야 1루수나 지명타자였는데 원래 자리 유격수로 보면서 안치홍을 갖다가 2루수로 돌리면서, 예, 돌리면서 유로골까지 쓰고 황영묵 쓰고 하주석도 쓰고 그러면서 굉장히 공격적으로 하고 있다. 일단은 한화가 도루가 없던데, 도루가 없는데 이제 황영묵이 유로걸 이런 애들을 쓰면서 좀 빠른 야구를 할 수가 있게 생겼죠. 지금 딱 봐도. 예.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김경문이 확실히 변화를 주긴 했어요. 예, 변화를 줬고, 예, 가장 중요한 거는 또 하나는 욕심이 굉장히 많다. 김경문 뭔가를 보여야겠다. 욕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 욕심이 많어? 예, 욕심이 많은 이유는 첫 경기에서 나오죠. 첫 경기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제 이제 바이라 내려오고 김기중, 한승혁, 박상현, 장시환한테 1안타 쳤어요. KT는. 예. 엄상백, 예, 기아전 6이닝 3실점. 그래서 좋아졌어요. 지금 좋아지고 있습니다. 작년 상대죠. 올 시즌에 3이닝 4에서 작년에도 7이닝 5실점, 4이닝 5실점. 이쪽에 손동현밖에, 손동현, 박영현밖에 없는데, 예, 엄상백 너무 약하고 유뚱이 문제입니다. 문제는 유뚱이에요. 팔꿈치 부상 늙어가지고. 예, 그렇지만은 얘가 5월달 평균 자책점이 몇 점?
몇 점? 몰라. 1점대, 1.98인가 그럴걸? 예, 1.98. 1.98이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최재훈, 그래서 뭐 지금 두 경기 뭐 지금, 예, 패자가 결정, 최은성, 예, 최은성, 최재훈 뭐 어쩌고저쩌고, 노시환도 뭐 어쩌고저쩌고 그래요. 예. 그래서 감독, 예, 뭐 감독이 지금 뭐 그래서 뭐 어쩌고저쩌고 그래서 이 김경문이, 예, 선수들이 자다 뭐 유로걸도 그렇고, 예, 류현진은 지금 세 경기, 예, 최근 세 경기 1.59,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문제는, 예, 뭐야? 문제는 뭐야? 저기 유뚱의 몸이 문제입니다. 몸이 문제지만 일단 엄상백 그 하나 빠따는 지금 삼성전부터 삼성전에 식었지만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굉장히 좋아. 예, 주권, 예, 그래서 주권 그리고 얘는 어제도 마찬가지예요. 예, 어제 저기 뭐야, 응? 걔도 그렇고, 예, 또 이제 또 저기 불펜을 또 써야 되는데 엄상백이 워낙 이니잖아요. 류현진하고 엄상백이가 똑같다고 보면, 예, 그 뒤로 빠따, 예, 빠따입니다. 그리고 어제 얘네가 지금 잘하고 있는 누구야? 이민우랑 주현상을 안 썼어요. 예, 이민우와 주현상 안 썼습니다. 예, 빠따의 힘이 너무 차이가 나죠. 그리고 예, 김경문이가 오면서 예, 애들이 이제 동기부여가 더 생겼죠. 예. 오늘도 하나 승. 예, 그 다음에 기아 대 롯데. 예. 기아 대 롯데. 그렇습니다. 지금 기아는 3연패. 예, 그렇습니다. 기아는 지금, 뭐지, 계속 지금 기아 반대 개꿀이에요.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기아 반대 개꿀입니다. 예, 제가 이제 기아는 불펜이 믿을 수가 없어요. 응? 예, 표 구매 가능하죠. 예, 가능합니다. 예, 가능해요. 그냥 쏘시면 돼요. 예, 우리 매니저가 없어요. 그래서, 예, 3연패. 예, 뭐 지금 3연패 했어요. 3연패. 3연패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보셔서 알겠지만은 지금 기아는, 예, 모든 게 엉망이에요. 예, 모든 게 엉망입니다. 예, 그럼 이제 수입이잖아. 예, 그래서 지금 현재 롯데전 5연패 중입니다. 롯데전 5연패. 예, 롯데전 5연패입니다. 그래서 뭐 지난 경기, 어제 경기, 그렇죠. 한현희가 5이닝 2실점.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예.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저기야. 문제는 김상수. 예, 김상수 2이닝 무실점, 최이진 1이닝 2실점, 전미르 1이닝 2실점. 제가 어제 계속 한현희 뒤에 구승민을 얘기했는데 구승민 나오지도 않았어요. 지금 나오지도 않았어요. 최지민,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지금 기아 불펜은 굉장히 저거 뭐야, 과포장돼 있어. 빠따도 마찬가지고. 빠따도 굉장히 지금 과대 포장돼 있습니다. 특히 불펜, 전미르. 그러니까 또 하나가 이제 안쪼인데, 예. 안쪼입니다. 안쪼 좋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안쪼 반대 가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안쪼 반대 가기 굉장히 어렵고, 예, 올 시즌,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내가 지금, 예, 안쪼를 갖다 2011년까지 이제 봤는데, 5월 달부터 피안타율이 급상승합니다. 응? 예.
그래서, 예. 아, 막바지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그래서 지금 이제 LG, 롯데 역마행 계속 가고 있는데, 오늘은 역마행까지는 조금 쉽진 않습니다. 예, 일단은, 예, 오늘 지금 뭐, 지금 여기 뭐, 저기 소크라테스는 뭐 거의 방출각이죠. 지금 솔직히. 예, 방출각입니다. 그래서 뭐 지금 저도 12경기에서 뭐 너무 좋아요. 예, 그래서 지금 롯데는 지금 확실히 상승세예요. 상승세. 이정훈, 예, 이정훈이 오면서 뭐 좋고, 예, 그리고 뭐 뛰는 야구. 예, 어제도 봤다. 황성빈이 뛰니까는 정신을 못 차립니다. 근데 이제 냉정하게 이제 말씀드리면, 양현종은 지금, 예, 양현종은 여러분들이 보셨죠? 5이닝까지예요. 아, 5이닝만 던져야 됩니다. 예, 이제 6회 올라가면 사단이 나요. 예, 왜 그러냐, 늙었으니까. 양현종이 이제 여러분들 2021년도부터 데이터를 보면, 예, 3, 4월은 굉장히 좋아요. 예, 5월, 6월, 7월, 8월은 안 좋습니다. 예, 9월, 10월은 또 굉장히 좋아. 피안타율이 2할 때 초반까지 내려갑니다. 피안타율. 내려가지만 5월, 6월, 그러니까 양현종이 늙었다는 거예요. 늙었고, 여름에 굉장히 못합니다. 예, 굉장히 못해요. 못해. 그리고 김진욱. 야, 그러면, 야, 김진욱은 안 되는 거 아니야? 김진욱이가 왜 안 돼? 김진욱이, 예, 좌완입니다. 예, 좌완이고, 지금, 예, 삼성 상대로 4점, 이게 문제는 NC 상대로 5이닝 1실점. 예. 그렇습니다. 9점이다 볼질. 예, 김진욱이가 볼질만 없으면은 경쟁력 있어요. 아시다시피. 경쟁력 있습니다. 얘가 이의리하고, 예, 고등학교 시절에, 고등학교 때 원투펀치였어요. 예, 아시다시피. 고등학교를 평정했던 김진욱하고 이의리. 둘이 같은, 예, 고등학교 때 네가 잘하냐 내가 잘하냐. 둘 다 근데 제구는 개판이긴 한데, 김진욱도 이제 볼질만 없으면은 5이닝 안에서는 양현종하고 1점밖에 차이 안 난다. 1.2점. 예. 얘네 지금 나성범, 제가 어제 나성범, 최형우는 롯데한테 굉장히 약해요. 아, 소크라테스는 바닥을 땅을 파고 있고, 예, 땅을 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오늘 우타자 했다. 원래 5월부터 퍼져요, 안쪽. 예, 5이닝 정도, 6회 올라가면 사단이 납니다. 예, 롯데 상대로 원래 약했죠. 예, 약했어요. 2.5 풀. 예, 2.5 풀. 예. 예, 감사합니다. 네.